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심한 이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공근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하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모두 부탁드립니다. 그쪽은 바로 이쪽이에요. 네. 우선 공공근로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근로는 공공일자리, 안심일자리, 희망일자리 등 여러 이름이 있는데요. 저는 처음으로 IMF 때 그 이야기를 처음 들어본 것 같습니다. 당시 동사무소에서 일자리를 준다는 게 바로 그 공공근로였습니다. 저소득자나 실업자에게 최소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이라는 게 그 핵심 포인트겠죠. 아주 특이한 점은 매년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눠서 모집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추경 예산까지 포함돼서 30만 개의 공공근로를 만들었습니다. 요즘은 시국이 이래서인지 젊은 분들을 위한 일자리도 많아졌습니다. 우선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일마다 다 다르고 또 지자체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통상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만 18세 이상 해당 지역 주민 중에 실업자 또는 정기소득이 없는 일용직 근로자로 구직 등록을 한 사람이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구직 등록을 해야 됩니다. 구직 등록은 워크넷에서 하시면 됩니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들어가셔서 꼭 구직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반대로 참여 제외 대상자는 기초생활수급자 중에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실업급여 수급자, 가족 재산 합산 2억 원 초과, 기준 중위소득 65%를 초과하면서 정기소득이 있는 사람, 또 대학생도 제외 대상자가 됩니다. 좀 더 자세한 기준들은 뒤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요 업무는 어떤 것이 있느냐? 보통은 지역 환경 정비 사업이나 산불 관리 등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지만 요즘은 마스크 생산, 또 방역 관리 업무, 행정 자료나 기록물을 디지털화하는 작업 같은 비대면 일자리도 많아졌고요. 또 민원 업무를 보조하거나 도서관 등에서 일하는 실내 사무직, 일 경험 사업이라고 해서 청년들이 인턴처럼 일을 경험해보는 일, 전통시장 배달 서비스, 우리 가게 예술 작업 만들기, 지역 경제 활성화 관련된 일 등 지자체마다 공무원들이 만들어낼 수 있어서 수많은 일자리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로 조건은 어떻게 되느냐? 일마다 조금씩 다릅니다만 이것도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저시급 플러스 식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를 기준으로 근무 시간을 다르게 하고 있거든요. 65세 이상은 하루에 3시간, 청년 및 일반은 하루 6시간에서 8시간, 보통 주 5일 근무를 하지만 경우에 따라 주말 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4대 보험은 의무 가입이라 주휴수당, 연차수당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만 기간은 길어야 5개월 정도로 상반기, 하반기 따로 모집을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으시려면 두 번의 공공근로를 하시거나 이전 직장을 다니고 자발적 퇴사라도 1년 이내에 공공근로를 1회만 참여하셔도 실업급여 수급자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 꼭 실업급여 수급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공고 확인 및 신청 방법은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워크넷, 자바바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공공일자리도 확인하시면 더 좋겠죠. 신청은 온라인으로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주민센터 방문 접수를 해야 됩니다. 준비 서류는 사업 신청서, 정보 제공 동의서, 성범죄 경력 조회 동의서가 필요하고 주민등록 사본, 장애인 및 그 가족은 장애인 복지카드 사본이나 관련 자격증 사본, 여성가장, 취업보호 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 한부모 가정 등 그에 해당되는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아주 짧게나마 공공근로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다고 했었던 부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재산이 2억이 초과되더라도 부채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부채가 있는 걸 빼고 순수히 있는 것이 2억이라면 관련된 내용을 서류로서 증빙하여 공공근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접수를 하고 있는 곳이 많으니까요. 접수가 늦지 않게 알아보시고 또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나 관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댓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심심한 이과장이었습니다.